안녕하세요. 누다심입니다. 세상에는 다양한 종류의 상담이 있습니다. 투자상담, 미용상담, 분양상담, 진학상담, 법률상담처럼 객관적인 정보와 자문을 목적으로 하는 상담이 있죠. 어떤 분야의 전문가든지 자신의 영역에 대해서 정보와 조언을 구하는 사람과 마주 앉아서 이야기를 나눌 수 있습니다. 또 다른 상담은 사람의 마음을 다루는 심리상담입니다. 그런데 심리상담은 심리학자만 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각 종교에서 성직자들과 전문가들도 심리상담을 하고 있습니다. 기독교 상담, 불교 상담, 가톨릭 상담은 심리상담 내에서 꽤 큰 편입니다. 여기에 더해 철학자들의 상담도 인간의 삶과 마음의 문제를 다룬다는 점에서 심리상담이라 할 수 있습니다. 심리학자들은 상담이 자기들의 고유 영역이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엄밀히 말해 심리학과 상담이 만난 지는 채 100년도 되지 않았습니다. 인류 역사에서 더 오랜 시간 동안 인간의 마음을 돌보았던 이들은 종교인과 철학자였습니다. 심리학자는 후발주자라 할 수 있죠. 이 같은 종교상담과 철학상담이 아니라 심리학이나 상담학을 전공한 이들이 진행하는 좁은 의미의 심리상담도 따지고 보면 다양합니다. 대화로 진행하는 심리상담이 대표적이라고 할 수 있지만 요즘은 각종 매개체를 이용한 심리상담과 심리치료가 많습니다. 미술치료, 음악치료, 독서치료, 놀이치료, 동물 매개치료 등이죠. 그렇다면 대화로 진행하는 심리상담은 종교상담과 철학상담, 그리고 각종 매개치료와 비교했을 때 어떤 특징이 있을까요? 만약 누군가에게 자신의 고민을 털어놓고 이에 대한 통찰력 있는 해답을 원한다면 철학상담을 추천합니다. 철학은 인간의 마음과 삶의 문제에 대해 탁월한 통찰을 주기 때문입니다. 자신의 아픔과 고통에 대해서 카리스마 있는 사람으로부터 위로의 말을 듣고 싶다면 종교 상담을 추천합니다. 종교가 있는 사람이라면 자기가 신뢰하는 종교인에게 받는 위로가 더 큰 힘이 되죠. 그러나 누군가와 마주 앉아 직접 관계를 맺으면서 세상에서 경험하지 못했던 새로운 경험을 하고 싶다면 심리 상담을 추천합니다. 왜냐하면 종교인과 철학자는 내담자와 직접 관계를 맺지 않습니다. 반면 심리 상담은 관계가 핵심이라고 할 수 있죠. 심리 상담은 상담자와 내담자가 맺는 관계 위에서 진행됩니다.
통찰과 위로도 있지만 이보다 더 치료적인 것은 서로에 대한 신뢰와 믿음의 관계입니다. 관계에 근거해서 내담자는 상담자와 이전에 없던 새로운 경험을 하게 됩니다. 1장 심리상담의 정의에서 심리상담의 구성 요소 중 하나가 관계였음을 기억하실 것입니다. 심리상담은 인간의 마음과 행동을 과학적으로 연구하는 학문인 심리학에 근거해 전문적인 훈련을 받은 상담자와 전문가의 도움을 필요로 하는 내담자가 만나 관계를 맺으면서 내담자의 치유와 성장, 행복과 웰빙을 위해 진행하는 전문적인 활동을 의미합니다. 이 정의에는 네 가지 요소가 있습니다. 상담자, 내담자, 관계, 상담의 목적이죠. 관계라는 점에 있어서 매개치료는 대화로 진행하는 심리상담보다 간접적입니다. 아무래도 미술, 음악, 독서, 놀이, 동물 같은 매개체로 자신의 마음을 드러내고 드러난 마음에 대하여 상담자와 상호작용하기 때문입니다. 물론 직접 상담자와 관계 맺기가 어려우신 분이라면 추천하겠지만 결국은 사람과 직접 관계를 맺고 살아야 한다는 점에서 매개치료는 심리상담의 전 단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친구 관계의 어려움으로 상담을 받으러 온 사람이 있다고 해보죠. 철학 상담은 고독에 대한 통찰을 줄 것이고 종교 상담은 진심 어린 위로를 해줄 것입니다. 각종 매개치료는 매개체를 통해 친구에게 느꼈던 소외감이나 외로움을 자유롭게 표현하라고 하겠죠. 이상의 상담에서는 상담자가 제3자의 입장에서 내담자의 친구 문제를 다룹니다. 하지만 관계가 특징인 심리상담에서는 상담자가 직접 내담자의 친구가 되어줍니다. 물론 상담 시간에 상담실에서만 그렇게 합니다. 비록 제한점이 있지만 상담자와 내담자가 맺는 진실한 관계는 내담자에게 새로운 경험입니다. 이 과정에서 내담자는 친구에게 느꼈던 분노를 상담자에게 느낄 수도 있고 친구에게 원했던 애정과 관심을 상담자에게 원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마음을 잘 다루게 되면 내담자는 틀어진 관계를 회복할 힘을 얻을 수도 있고 아니면 새로운 친구를 사귈 수도 있게 됩니다. 말이 아니라 상담자의 관계에서 경험으로 배웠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안타까운 사실은 많은 상담자들이 내담자와 직접 관계 맺기를 어려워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담자의 이야기를 그저 남 이야기처럼 듣고 제3자의 입장에서 반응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럴 경우 심리 상담에 대한 만족도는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통찰도 위로도 매개체를 통한 자유로운 표현도 그리고 직접 관계 맺는 경험도 없고 그저 자신의 이야기에 반응하는 상담자의 영혼 없는 끄덕거림만 있을 뿐이죠.
심리상담을 받느니 차라리 다른 친구를 찾아가 속마음을 털어놓는 것이 낫겠다고 말씀하시는 것도 모두 이 때문입니다. 지금 심리상담을 받고 계시는 분이라면 상담자에게 직접 관계 맺기를 요구하시기 바랍니다. 상담자에 대한 감정을 드러내야 합니다. 불안과 분노, 애정과 사랑을 드러내지 않는 심리상담은 그저 시간과 돈만 낭비하는 꼴입니다. 그리고 앞으로 심리상담을 받을 마음이 있으신 분이라면 상담을 시작하기 전 상담자가 생각하는 심리상담이 무엇인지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상담자가 제3자의 입장에서 그저 내담자의 이야기만을 다루는지, 아니면 내담자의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내담자와 직접 관계를 맺는지 말이죠. 그래야 제대로 된 심리상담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